맹공희와 구단수 본격 연애 시작. 회사에서도 붙어 다니며 다정한 모습. 맹공희가 떨어지라 해도 구단수는 딱 붙어 있을 거다며 밀착. 이 모습을 강지나와 서민기가 목격한다. 강지나는 서민기에게 구단수 질투하는 거 아니냐? 며 도발하지만 서민기는 그만하자며 자리를 떠남. 그러자 강지나는 바로 맹공희에게 시비를 걸기 시작하는데, 이혼 전부터 구단수 좋아했지? 라고 비아냥대는 강지나. 맹공희는 무시하지만 강지나는 너희 사랑 응원할게. 근데 쉽진 않을걸? 이라며 의미심장한 말을 남긴다. 그러자 맹공희 강지나에게 제대로 일침. 팀장님 응원 필요 없고 그런 말 할 처지도 아닌 것 같은데요. 그리고 결정타. 남의 가정 망가뜨려놓고 찾은 사랑 얼마나 가나 볼게요. 분노한 강지나 황익선을 찾아가 맹공희와 구단수 이야기를 꺼내며 맹공희는 자기가 원하는 건 다 가져야 하는 애라며 악의적인 말을 퍼붓는다. 그리고 속으로 생각하는데, 맹공희, 내가 감히 신데렐라를 꿈꿔? 절대 안 돼.